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본격적인 휴가철이죠. 이럴 때 얼마 전에 있었던 경부고속도로에서 광역버스가 졸음운전하다가 앞에 멈춰서 있는 승용차를 들이받고 2명 사망, 16명 부상. 그 사고 떠오르시죠? 그 사고가 그 운전자 개인의 피로 때문인지 아니면은 그 버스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누적된 피로 때문인지 그것은 분명치 않습니다. 충분히 휴식을 취하라고 일찍 퇴근시켜줬는데도 그날 저녁 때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요. 또 집안일이 있어서 늦게까지 잠을 못 잤을 수도 있죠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는 만성 피로야. 그래서 핸들만 잡으면 졸려. 이런 분들은 핸들을 잡지 말아야죠. 또 어떤 분들은 난 어제 충분히 잤어. 어제는 술도 안 마셨고 멀쩡해. 하지만 가다 보면은 하품이 나오죠. 그리고 이게 몸이 말을 안 듣고 그래서 일부러 꼬집어보기도 하고 그렇더라도 눈꺼풀이 내려오면은 정말 견디기 힘들죠. 이럴 때 순간적으로 고속도로에서 3초만 눈을 감으면 앞을 못 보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시속 100km로 달릴 때 1초에 28m죠. 3초면은 84m죠. 3초 동안 멍하니 있다가 앞에 뭐가 있다! 브레이크 잡아야지! 그러고서 브레이크 잡는데 또 1초 걸리죠. 결국은 3초 동안 앞을 못 보면은 순간적으로 100m 이상을 달려가는 겁니다. 터널 입구에서 잠깐 졸면 터널 안에 막히는 거, 그걸 못 보고 들어서 그대로 박는 거죠. 이게 바로 작년에 봉평터널 사고입니다. 따라서 졸음운전은 내 스스로가 예방을 해야 되는데요. 졸음운전 나 혼자 죽는 게 아닙니다. 나 말고 다른 사람들까지 함께 죽게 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거죠. 따라서 졸음운전 막으려면 여러분들 휴가 가시기 전에요. 출발하기 전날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전날 늦게까지 술 드셨으면은 아침에 깬 것 같더라도 아직까지 숙취가 남아있죠. 그런 경우 운전하시면 안 되죠. 또 휴게소에서는 요번 휴게소에서 쉴까 말까 할 때는 쉴까 말까 망설일 때는 쉬십시오. 거기를 지나치면 바로 졸리기 시작합니다. 또 나 혼자 먼 거리 운전하지 마시고요. 가족 또는 친구랑 교대 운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물론 보험 적용되는지 나이를 따져봐야 되겠죠. 그리고 운전하는 사람 혼자 놔두고 나머지 쿨쿨 잘 게 아니라 운전할 때는 옆에서 누군가가 대화를 하면서 졸음운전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